안녕하세요. 레드문입니다. 가성비가 굉장한 태블릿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이 년 반 전에 삼십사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 알뜰폰 이만 칠천오백 원 정액제 일 인 이 기기를 사용하니까 십오 기가에 오십 기가를 더 주어서 육십오 기가를 줍니다. 통신료는 그러니까 공짜가 되겠죠. 휴대폰 데이터로 사용합니다. 태블릿이 왜 좋으냐? 눈이 편안하고 음향이 포웨이라서 맛깔납니다. 구매 후 삼 일 지나서 와이프 것도 하나 더 구매를 했습니다. 가벼워서 휴대도 간편하고 휴대폰 충전기로 충전을 합니다. 거실에서도 편한 자세로 볼 수가 있고 주방에서도 노래 들어가며 요리하고 설거지하고 침대에서도 뒹굴뒹굴 하면서 볼 거 다 보고 차에서도 기다릴 때 편안하게 볼 수 있으며 내비게이션으로도 활용이 가능하고 차박할 때도 미디어를 접할 수 있으며 각종 유튜브도 보고 좋은 노래도 듣고 유튜브에 악보도 있으니 노래도 신나게 불러가면서 노래 부르다 지치면 넷플릭스에 있는 영화나 시리즈물도 봐가면서 때로는 연설문이나 결혼식장에서 프롬프터로 활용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쿠팡의 플래시백 회원인 경우에는 쿠팡 플레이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유럽 축구라든지 또 거기에 있는 영화, 시리즈물 심심찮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시립도서관에서 등록하면 이북을 빌려볼 수도 있으니 참으로 편리합니다.
캠핑을 나갔을 때나 차박을 할 때 외부에서 실시간 티비 어플을 이용해서 티비를 시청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쓰임새도 많고 경비는 거의 들지 않는 가성비 좋은 태블릿 강력 추천합니다.
열릴 예정인 한미 확장 억제 전략협의체를 시작으로 북한 억지력을 높이고 더 나아가 한미일 삼자 간.
감사합니다. 레드문 라이프였습니다.